안녕하십니까. 관광통역 안내사. 이번 주는 자기소개에서 취미, 특히 언어학습에 대한 취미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장 먼저 보시겠습니다. 저는 언어학습에 큰 흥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를 통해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 더 잘 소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언어를 배우는 과정은 조금 도전적이지만 새로운 단어나 문장을 하나씩 익힐 때마다 특별한 성취감을 느낍니다. 언어학습을 통해 저는 새로운 표현 방식을 배울 뿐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문화와 사고방식도 이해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저는 다양한 문화를 더 잘 이해하고 존중하게 되었으며 업무를 하는데 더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약간 중국어와 직역할 수 있도록 단어를 쓴 거라서 우리말이 조금 부자연스럽다는 느낌이 드는 부분이 도전적이다, 뭐 이건데요. 조금 뭐 어렵다, 그냥 가볍게 이렇게 쓰셔도 될 것 같고요. 특히 뒷부분에 큰 도움이 되었다, 이 부분은 중국어 문장 보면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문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문장 보시면 背景 배경입니다. 특히 이제 우리 성조 처음 배울 때 北京과 背景을 좀 비교해서 설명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背景 발음 배경이었습니다. 도전 한자 그대로입니다. 挑战,挑战. 네, 말씀드린 것처럼 어려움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장악하다, 장악 한자 그대로입니다. 掌握,掌握. 그리고 사유도 사유 그대로죠. 思维,思维. 네, 성취감도 한자 그대로네요. 成就感,成就感. 네, 이번 주는 단어가 한자어 그대로 쓰이는 경우들만 모여져 있는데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중급 이상 가면은 웬만하면 거의 그대로거든요. 그래서 단어 외우실 때 그 부분 참고하시면 조금 더 우리나라 말을 중국어로 옮기기에 자연스러우실 것 같아요. 네, 중국어 문장 보겠습니다. 我对 어디 어디 네, 充满兴趣. 그 전까지는 感兴趣,有兴趣 이렇게 배웠었는데 充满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我对学习语言充满兴趣. 네, 언어 학습에, 언어를 학습하는데 아주 흥미를 많이 가지고 있다. 因为 왜냐하면 这能 뭐뭐 할 수 있다죠. 让我 나로 하여금 어떻게 해요? 更好的 얘는 부사어를 말하는 的네요. 뒤에 걸 꾸며주고요. 더 잘 뭘 하냐면 与不同文化背景的人까지입니다. 다른 문화 배경의 사람들과 与人이죠. 그리고 交流 교류하다 한 서술어네요.
더 잘 교류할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입니다. 因为가 있었고요. 그리고 学习语言 언어를 학습하는 过程 과정은 虽然有点挑战，虽然 비록 뭐뭐이지만 但 같이 나오는 표현이고요. 조금 도전적이다. 좀 어렵지만 但 그러나 每次 매번 掌握 뭔가를 장악하다, 잘 알아가다, 완벽하게 파악하다 이런 뜻입니다. 一个生词 한 개의 生词 그냥 새로 나온 단어나 아니면 句子 문장이죠. 구 아니고 문장입니다. 그래서 단어나 문장을 알아갈 때마다 我 나는 또 모두 感到 느낍니다. 特别 특히 많이 有 가진다, 成就感 성취감을 가진다는 것을 느낀다. 직역하면 좀 어색하지만 이걸 자연스럽게 한국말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通过 통과하다는 뭔가를 통하여 语言学习 언어학습을 통하여 我 나는 不仅 뭐뭐일 뿐 아니라 뒤에 쉼표 뒤에 还와 함께 나옵니다. 不仅学到了 뭔가를 배워서 어디에 도달하다니까 어디까지도 배운다죠. 新的 새로운 表达方式 표현 방식 表达로 씁니다. 주의해 주시고요. 새로운 표현 방식, 이거 표현이라는 게 이게 내 생각이나 마음을 글이나 말로 표현해내다 이런 뜻입니다. 表达方式 그대로 외우시면 되고요. 그리고 还 또한 了解了 저 여기는 了로 읽어야 되고 뒤에는 了로 읽어야 되네요. 了解는 이해하다라고 우리말이 있긴 하지만 내용을 이해하는 게 아니라 어떤 상대방이나 대상에 대해서 잘 알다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了解了 알게 되었습니다. 背后的 배후의 文化 문화와 그리고 思维方式 사유 방식 사고죠. 이런 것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这 이것은 让我 나로 하여금 更加 뭐 더욱 더해줍니다. 理解 여기는 이제 理解는 앞에서 얘기했던 了解가 아니라 이 내용이나 문화를 잘 이해하다. 和 그리고 尊重 존중하다. 不同的文化 다른 각기 다른 문화들을 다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을 더해주고요. 也 또한 让我 나로 하여금 在工作中 쓰시면 됩니다. 업무 중에서 更 더욱 具 갖추다, 优势 우세를 갖추다. 그래서 업무에 그냥 도움이 된다. 우리말로는 또 다른 표현이 있으면 여러분 나름대로 更具优势 다르게 표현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우세. 뒤에 발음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具는 갖추다 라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我对学习语言充满兴趣，因为这能让我更好地与不同文化背景的人交流。学习语言的过程虽然有点挑战，但每次掌握一个生词或句子，我都感到特别有成就感。
通过语言学习，我不仅学到了新的表达方式，还了解了背后的文化和思维方式。这让我更加理解和尊重不同的文化，也让我在工作中更具优势。 네, 여기까지인데요. 이 부분 그대로 외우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필요한 문장만 뽑으시고 또 외우기 쉬운 단어로 바꿔서 한번 연습해 보시면 더욱 머리에 잘 남아 있을 것 같습니다. 뒷부분 한어병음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본문이 너무 길어서요. 이 파일은 네이버 블로그 우아한 중국어에 오시면 제가 그대로 PPT 파일을 올려두니까 필요하신 분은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